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3일 전에 냉해를 입어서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0도에서 냉해를 입었습니다. 라울 종류는 워낙 냉해를 쉽게 입는 그런 품종이라 0도에서도 냉해를 쉽게 입는데요. 요 아이가 보톡스 라울이었죠. 그때 영상을 보시면 냉해를 입어서 잎장이 투명하게 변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지금 한 3일이 지난 지금 한번 보세요. 잎장이 그런 모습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되살아났고 원상 복귀가 되었죠. 회복이 지금 다 된 상태입니다. 잎장이 냉해를 입어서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지금 현재 이 상태를 보면 원래의 모습으로 다 돌아왔죠. 여기도 보시면 메비나 였습니다. 메비나 무지금이었는데요. 요 아이 역시 투명하게 빛깔이 바뀌어 있었던 모습을 볼 수 있었을 거예요. 이것도 보면 지금 그런 모습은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잎장이 언제 냉해를 입었냐는 듯 본래의 모습을 다 찾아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의 이틀 만에 다 회복이 다 됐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보니까 완벽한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리엘 철화인데요. 이 아이도 이쪽 생얼은 괜찮았지만, 이쪽 생얼은 괜찮았는데 이쪽 철화 쪽으로 투명하게 냉해를 입어서 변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살짝 입었기 때문에 따뜻한 곳에다 제가 바로 옮겨줬었죠. 히터 옆에다가 옮겨줬었는데 그렇게 많이 뜨겁지 않은 그런 곳이기 때문에 영상 한 3도 이상 5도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 정도의 열기가 나오는 곳에 잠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두었다가 다시 따뜻한 곳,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놔두고 보니 이렇게 전체적으로 세 개가 다 아리엘 철화도 그렇고 보톡스 라울도 그렇고 메비나 군생도 그렇고요. 원래의 모습을 다 찾았습니다.
냉해를 살짝 입었을 때 이런 방법으로 해서 금방 회복이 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지난해도 제가 이런 방법으로 해서 모두 살렸기 때문에 소인제금도 그렇고 그때도 영상을 한번 보시면 냉해 살짝 입었을 때 저는 급하게 그렇게 따뜻한 곳에다 두고 회복을 시켰더니 금방 회복이 되어서 건강한 모습으로 또 1년 내내 잘 커졌던 그런 아이들이었기 때문에 올해도 냉해를 입었기 때문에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살짝 녹여줬더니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냉해를 입었을 때 이런 방법으로 따뜻하게 해주면 회복이 잘 됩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이렇게 저는 성공을 합니다. 이렇게 경험으로 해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해도 그렇게 해봤고요. 갑자기 이렇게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냉해를 입는 아이들이 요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또 아직까지 걸이대에 두고 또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럴 경우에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많이 따뜻했습니다. 그래서 가능했었는데요. 올해는 기온이 갑자기 영하로 뚝 떨어지게 되었죠. 12월 달이 들어서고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졌기 때문에 영하 6도, 5도, 이곳 남쪽도 보통 영하 6도, 5도 이런 지금 상황입니다. 매일매일이 그렇고요. 낮에는 햇빛이 따뜻해서 다육이들이 또 예쁘게 물을 들여주는 그런 아이들도 있지만 밤에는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새벽에 보통 영하 5도, 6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다육이 관리를 냉해를 입지 않게 잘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걸이대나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 제가 항상 영상에다 영상 5도 이상 관리를 해주시면 다육이는 걱정 없이 키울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품종이든 영상 5도 이상만 유지를 해주시면 아무 걱정 없이 다육이를 키울 수 있습니다. 노지에서 아직까지 두고 계시고 그래서 꽁꽁 얼어서 난리가 나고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다육이 냉해를 입었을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면 됩니다. 살짝 냉해를 입었을 때는 따뜻한 곳에 두어서 바로 회복이 될 수 있는데요.
그리고 한 중간쯤 냉해를 입었어요. 아랫입장이 냉해를 많이 입고 아직까지는 생장점이 살아있고 아래 잎장들이 투명하게 변해 있는 모습, 그런 경우에는 아래에 벌써 잎장에 물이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얼었기 때문에 녹여도 그 잎장은 녹아버립니다. 물렁물렁해서 물이 줄줄 흐르게 되죠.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 아주 강하게 냉해를 입은 경우, 물을 준 상태에서 흙도 얼고 그리고 뿌리 속에 흙이 얼면 뿌리가 얼겠죠. 그렇게 뿌리까지 냉해를 입었고 목대 부분, 생장점 부분까지 냉해를 다 입었다면 그거는 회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냉해를 심하게 입은 경우에는 아무리 따뜻한 곳에 두고 이렇게 관리를 해도 그런 아이들은 벌써 뿌리부터 다 얼어서 냉해를 입었기 때문에 회복을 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중간쯤 이렇게 얼었는 경우 아랫입장이 투명하게 얼었을 때 그때는 근데 뿌리하고 목대만 건강하다면 다시 그 아이는 새 잎장이 나오고 회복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은 난로 옆에 둔다고 해서, 따뜻한 곳에 둔다고 해서 한번 얼어버린 잎장이 되살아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따뜻한 곳에 두고 관리를 하시되 생장점 잎장과 목대, 뿌리가 건강하다면 다시 회복을 해서 새 잎장도 많이 나오게 되고 또 성장기 봄, 가을 되면 건강하게 또 튼실하게 잘 자라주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초기에 냉해를 살짝 입었을 때 색깔이 원래의 그 다육이 색깔이 아니고 조금 이상하다 싶으시면 그건 냉해를 입은 거기 때문에 매일 아침마다 일찍 눈 뜨자마자 저는 다육이부터 살펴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색감이 어제보다 오늘 색상이 조금 다르다 싶으면 빨리 따뜻한 곳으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낮에는 햇빛이 잘 드는 창가 쪽이나 따뜻한 곳에 바람이 불지 않고 햇살이 비쳐서 따뜻한 곳으로 옮겨서 그렇게 녹여주면 다시 이렇게 건강하게 예쁜 모습으로 되돌아오는 걸 볼 수 있고요. 겨울에는 물을 제가 많이 주지 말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기온이 똑 떨어지면 다육이는 물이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물을 주지 않아도 아무 탈이 없기 때문에 한 달 동안 그리고 두 달 동안 물을 주지 않아도 다육이는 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온이 영하로 떨어진다면 물을 단수를 해주는 게 좋고요. 그럴 때는 또 휴면에 들어갑니다. 다육이들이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휴면 상태이기 때문에 물을 굳이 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겨울에 분갈이를 하셨을 때 제가 10일 후에 20일 후에 이렇게 물을 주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날씨가 기온이 영하로 떨어진다면 물을 당분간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다육이 물을 많이 주게 되면 조금만 기온이 떨어져도 흙이 꽁꽁 얼어버립니다. 그렇게 흙이 얼어버리면 뿌리가 냉해를 입어서 고사가 돼버리기 때문에 겨울에는 물관리에 신경을 많이 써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물을 주되 많이 고플 때는 5도 이상은 충분히 영상으로 올라가 있을 때, 그리고 날이 따뜻할 때 상면으로 해서 물을 가장자리로 조금만 주시면 됩니다. 물을 거의 축여준 정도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밑으로 줄줄 흐르도록 주지 마시고 물을 상면으로 조금씩 주기도 하고, 아니면 잎장에다가 낮에 따뜻할 때 분무를 조금 하셔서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다육이 냉해를 살짝 입었을 때 따뜻한 곳에 두고 녹여주면, 녹인다고라기보다는 따뜻한 곳에 두고 관리를 하면 금방 이렇게 회복이 잘 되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입었을 때는 그렇게 해 주시고요. 잎장이 투명하게 돼버렸거나 그리고 꽁꽁 얼어버린 경우에는 회복을 할 수 없습니다. 어차피 그 아이들은 다 얼어버렸기 때문에 녹여준다고 해도 물이 줄줄 흘러버리고 고사가 돼버리죠. 전혀 회복을 할 수 없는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보내야 되고요. 아래 잎장만 그렇게 꽁꽁 얼어버리고 위에 잎장은 아직은 괜찮다 싶으시면 얼어버린 잎장은 다 떼버리시고 그렇게 관리를 따뜻한 곳에서 해주면 건강하게 잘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한참 기온이 영하로 뚝뚝 떨어져 있는 그런 날씨이기 때문에 이곳 남쪽도 이렇게 영하로 떨어지는 날이 거의 드물었는데요. 올해는 12월 중순부터 이렇게 기온이 뚝뚝 떨어져서 영하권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다육이들 관리를 잘 하셔서 건강하고 예쁘게 키우시길 바라고요. 베란다에서 키우셔도 밤에는 창가에는 그 찬 공기가 엄청나게 차갑습니다. 그럴 때는 신문지나 뽁뽁이를 덮어서 한 번 더 덮어서 밤에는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고 낮에는 또 걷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 다육이 냉해 입은 다육이 이렇게 회복하는 방법 말씀을 드렸고요. 초기에 회복하는 방법, 그리고 냉해를 중간쯤 입었을 때, 그리고 완전히 냉해를 입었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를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